아, 아이고 아이고. 마이언님은 그렇다면 전철 타시겠구만.
어, 아니면 리콘을 하던가.
오, 적군에 전투기 두 대 있네.
리콘 있어요? 없을 건데?
있음.
있어.
보자. 적팀 리콘이 둘, 똥쟁이 둘? 심지어 레벨도 높네?
파이터 둘에 똥쟁이 둘.
개꿀.
정찰기 두 대, 저격수 둘. 보병은 한 명밖에 없어.
아, 보병 죽어나간다. 보병 개빡침. 와, 저긴 씨발
근데 아군에 전차 한 대 있는데 아군 전차 저거 폭격기 때문에 고통받는 거 알겠나?
아니? 왜냐면 내가 대공질 할 거거든.
야, 우리 어디로 갈 거야, 근데?
보니까 우리 지금 A1이야.
A1에서 최대한 밑으로 쭉 밀고 들어가게?
응. 쭉 둬야 돼.
오케이.
내가 봤을 때는.
하, 그러면 나 트럭 뽑을게.
응, A1으로 가야 돼. A1을 해야지. 이거 B는 너무 어려워.
응.
A에서 쭉 밀고 가야 돼.
오, 최대한 speedrun 해야 된다, 우리.
응. O2에서 최대한 버티면 됨, 이제.
10, 9, 8, 7, 6, 5, 4, 2, 1, 0.
빵빵. 스포 하실 분 스포 하세요. 스포 하세요. 제 거에 스포 하세요.
야, A
분명히 스폰했는데 왜 안 되지? 아까.
자, 이제 여기서 내리시고.
야, 적도 A 쪽으로.
왜냐면 여기가 제일, 여기로 올 거 알거든. 그리고 저 B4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. 또. 그리고 여기 더 빨라.
해하고 A3 쪽으로.
A3 그 스폰 지점 근처에 내놔.
저격
봐봐. 이제 B4 들어갔잖아. 카카오 택시 왔습니다.
알았어.
들어가서 캠판 쳐 빨리.
어.
저 날파리들 때문에 빡칠 것 같아.
두 명,
그러면은 옥상에 있겠지. 하나, 또 하나.
속상한
여기 clear.
오, 똥, 오, 뭐냐, 한놈 좋지. 뭐를 보고 있나?
저기로.
너 포돌이 안 들렸어?
아니요, 저거 터지리 소린데?
스탈린 92 닉네임, 씨.
A4 나 들어왔음.
마이어 왼쪽, 마이어 왼쪽. 적포병 2명, 적포병 2명.
닦고. 야, 저분 데려와야지.
아, 나 지금 총 맞아가지고 멈추기가 힘들어서.
마연님, 마연님. 오케이.
저 피 없음. 피 좀 채우고 갈게요.
마연님, 제가 찍을 거거든요.
오케이.
마연님, 저쪽에 하나.
A4까지 50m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야, 오토 들어, O1 들어가.
야, 내가 똥 찍은 거지. 똥쟁이.
아이씨, 미친 SVT. 저 똥쟁이 있는데?
어디?
저격당했어.
똥쟁이 SVT 들고 있는데,
저기 들어가, 저기 들어가. 저기 들어가세요.
네네네.
저거 찍힌 거예요.
물어봐. 그냥 빨리 뛰어가.
빨리 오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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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.
예. 금방 갈게요.
전기 때문에
이거 저격수 있는 것 같은데?
재울 수 있어.
지금 뭐지, 마이어님이 일단 담당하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
뛰어 들어가. 뛰어 들어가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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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Fucking get out of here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점령해, 점령. 님 이쪽으로.
점령해서 돈 보세요, 빨리. 마이어님, 마이어님 좌측 후방 나무 쪽에 하나, 뭐지, 한 명 있어요.
네, 바로 찍어.
저기 찍혔어요, 방금.
님, 님 따라.
찍은 곳 하나.
아이고.
똥쟁이 처치 완료.
나이스. 야, O2 그거 종탑 2층에 하나 있다.
와, 나 헤드샷 했어. 미친 저렇게.
야, 종탑 2층에 하나.
어?
2층에 하나.
다 아, 좀
성당 2층에 하나 있다고.
이쪽으로 따라오시면 그럼 이쪽에서 잡을 수 있거든.
우.
잡았다.
오, 나이스.
야, 뺀.
어, 잠깐!
떨어졌어.
<laughs> 씨발. 아, 잘못 봤음.
아이고. 그는 좋은 병사였습니다. 와, 잡았다. 비행기 잡음.
나이스.
재밌겠다.
응?
아, 스코프가 필요해?
아니? 야, 이거면 편해. 우리는 오토에서 버틸 겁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
경험치 벌.
우린 돈 벌어야 돼요. 우리는 오토 안 감. 그건 알아두세요.
보원 맞다.
원 절대 안 감.
방어만 해. 뭐야, 존나 많다. 저 내가 뺏기다.
저 참고로 의료킬 있어가지고 저거 체력 없으면 뒤에 숨어가지고 의료 하시면 돼.
어, 저 폭탄 진짜.
와, 나 벌써 24kill이야?
네. 왜냐면은 가여픈 똥쟁이부터 잡았잖아요.
어, 뭐야. 나 좀 어머 좀 해봐, 나.
엄호를 못해요.
좀 너무 멀어. 야, 일단 저 방어 찍어놓지.
응. 찍어야지 당연히.
솔직히.
비행기 잘 타진다. 나 탄약 필요한데.
어씨.
괜찮, 오토에서 최대한 막으세요. 아, 와. 야, 비행기 두 대 꼬라박아.
아이, 저 누가 운전해서 지프에 저 씨. 미친놈이 아니 진짜 여기서 갑자기 뜬금없이 운전하고 지랄이네 저 새끼, 저 미친놈이. 또라이 새끼가 저 씨 여기서 기관총만 쏘는 거 안 보이나.
일상입니다.
아씨.
아, 먹혔다.
저쪽에 하나.
저희는 안 갈 겁니다. 저거 못 막으면 소련군 진짜 못하는 거임. 아, 그럴만하네. 사람이 없네. 진짜 사람이 없음. 말 그대로 진짜 사람이 없어서.
저희들 좀.
진짜.
아, 전차 나올 줄 알았지만 38 뽑았는데 적팀이 전차를 한 대도 안 뽑네. 나도 할 게 없어서 철갑 타서 사람 잡고 있었어.